자, 반갑습니다. 어, 오늘 시장이 오랜만에 어, 반등세가 양지수에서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었죠. 코스피는 뭐 이 점 삼 퍼센트, 코스닥은 삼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일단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음, 자, 여기 코스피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전, 음, 저점, 꼬리 말고 몸통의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라인대에서 지금 지지가 나오면서 일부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어, 지속해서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 어, 여기, 여기 꼭지점, 여기 라인대 꼭지점을 넘어가면 쌍바닥의 그림이 나오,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림을 볼게요. 자, 여기를 넘어가면 이렇게 쌍바닥의 그림이 나온다. 근데 아직 많이 남았죠, 거리가. 그래서 여기를 넘어가기 전에는 뭐 여기 올라오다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하락 N자형으로 빠져버리는 거고, 그리고 요 안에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어, 박스권 횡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여기 구간을 넘어가는 자리가 넘어가는 자리가 나와야지, 어, 쌍바닥이 완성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어, 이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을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어, 여기 저점을, 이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올라온다고 해서 지금 무조건, 어, 바닥이 나왔다, 이렇게 볼만한 상황은 아닌 거죠, 아직. 자, 그리고 아이고, 다시 이렇게 그림을 봤을 때 여기 지지받고 올라갔던 자리가 여기에서 저항을 받았죠. 그래서 지지와 저항이 공존하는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자리가 중요한 자리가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지표 같은 경우는 완전 바닥 구간에서 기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더 이 바닥이 지속될지는 모르지만 결국 이렇게 올라오는 상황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반대로 어, 여기 올라올 때는 제가 항상 여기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떨어진다, 어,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 바닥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올라오는 구간이 생긴다. 그러면 지금은 바닥 구간에서 놀고 있는 시간이 제법 길죠. 그러면 이제, 어, 슬슬, 어, 하락을 멈추고 올라가는 어, 흐름도 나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항상 요 과거도 보면 똑같습니다. 어, 어, 여기 피크를 치고 유지되다가 결국 이렇게 다시 빠지는, 어, 이런 흐름들이 나오죠. 피크를 치고 떨어지고, 그래서 반대로 이제, 어, 바닥을 쳤으면 다시 올라가고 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래 보, 어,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코스피도 보면 어, 코스닥보다 흐름이 더 낫죠. 얘는 이전 저점, 캔들의 몸통을 기준으로 저점까지 내려가지 않고 위에서 어, 버텨내는 모습이죠. 그리고 동일하게 어, 앞서 저항받았던 구간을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자, 여기서 지지받던 자리, 어, 여기서 이탈되고 저항, 어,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어, 얘도 똑같이 쌍바닥을 만들 것이냐, 어, 아니면 여기서 반등 이후에 이렇게 떨어질 것이냐, 또는 이 안에서 이렇게 어, 박스권 횡보로 갈 것이냐, 뭐 알 수가 없는 구간이죠. 그래서 지금 뭐 하루하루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 지수 관련해서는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 들어서 뭐 금투세 관련된 어, 반대 의견들이 상당히 많이 어, 시장에 나오면서 어, 지금 강행 쪽에서 지금 다시 유예 쪽으로 많이 의견들이 몰리는 흐름이죠. 그래서 어, 뭐 금리 인하에 이어서 어, 그리고 우리나라만의 특수한 문제인 거죠. 지금은 금투세 시행 여부 뭐 이런 것들, 어, 이 부분들에서 수급 부분이 어, 좀 힘이 없다 보니까 어, 미증시가 빠지면 음, 빠진 대로 같이 빠지고, 미증시가 올라도 어, 따라가지 못하고 빠지고 하는 흐름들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 있는 흐름이었죠. 자, 일단 이런 흐름들이 지금 여기 칠월 팔일 날 고점을 찍고 어, 계속해서 어, 약세를 이어오고 있는 한 삼 개월 차 어, 접어들 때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근데 음, 월봉상에서 이렇게 봤을 때 어, 과거 차트를 봤을 때 여기 육십 선에서 백이십 선, 어, 그리고 여기 육십 선에서 백이십 선, 그리고 여기도 육십 선에서 백이십 선, 여기 삐져나온 거는 코로나 시즌 때죠. 그리고 여기서도 육십 선에서 백이십 선, 그래서 월봉상 육십 선과 백이십 선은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된다. 여기 또 들어왔었죠. 그래서 어, 여기 꼬리로 이렇게 지지를 완성한 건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빠지면 이천삼백육십 대까지, 그럼 지금부터 한 십 퍼센트가 좀 안 되는 구간이죠. 요만큼의 폭이 남아 있는 거다. 아, 근데 여기 앞서 이미 꼬리로 여기까지 내려왔던 적이 있, 있죠. 그래서 요걸로 지지가 완성된 건지, 여기를 또, 어, 지지, 요 안에서 지지하면서 시간을 끌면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과거 흐름을 봤을 때, 어, 거의 바닥에 근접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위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천오 년도 이후로, 그러니까 거의 이십 년 동안 지켜지던 자리인 거죠. 요 육십 선과 백이십 선 월봉상 여기서는 계속 어, 육십 선에서 지지받다가 맞죠? 많이 빠지면 육십 선에서 백이십 선 사이, 어, 코로나 같은 특수한 상황일 때는 더 빠지는 경우도 존재했지만, 어, 이게 아니, 아닌 경우는 항상 여기서 지지. 어, 그렇기 때문에 빠질 만큼은 거의 다 빠져 있는 상황이다. 근데 어, 이, 이런 흐름이, 어, 상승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 조금 긍정적인 요인들이 작용이 되어야 된다. 어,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코스닥도 월봉 차트를 좀 보면, 어, 코스닥은 조금 다르죠. 자, 얘는 보면 월봉상 백이십 선, 어, 백이십 선, 어, 백이십 선, 어, 백이십 선. 여기는 코로나 시즌. 어, 그래서 코로나 시즌에는 이렇게 내려온 적이 있지만 항상 여기 백이십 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에서는, 어, 지지의 영역이었다. 그래서 지금, 어, 백이십 선 아래까지 내려와 있는 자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도, 어, 어, 여기 뭐 경제 위기급의 그런 악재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지지를 받을 가능성, 여기 이제 바닥을 어디선가는 잡아줄 가능성을 보는 게 맞지 않겠나. 그래서 그게 뭐 지금 당장 올라간다는 알 수가 없죠. 여기, 여기도 보면 시간이 소요된다. 항상 여기서 여기는 얘는 해당 월에 바로 올라간 거고, 어, 얘도 뭐 많이 빠졌지만 해당 월과 그 다음 달 두 달 정도 걸렸고, 얘는, 어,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사 개월 정도 걸렸고, 여기도 한 달 정도. 그럼 여기는 지금, 어, 이제, 어, 한 달, 두 달째 돼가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정확하게 몇 날 며칠에 올라간다 이건 알 수 없지만 과거에 봤을 때 최대, 최장 한 사, 오 개월, 어, 정도 이 안에, 이 아래에서 왔다 갔다 했, 했을 때는 올라가는 쪽으로 방향을 틀어준 거였죠. 어, 빠르면 한 달, 빠-, 보통 두 달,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그 정도 평균치 안에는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을 볼 수가, 어, 보는 게 맞지 않겠나. 어, 근데 그런 부분들이 뭐 금투세 해결, 어, 뭐 그리고 또 금리 인하 또는 뭐 경기 침체 완화, 어, 우려 완화 뭐 이런 것들이 맞물려 주면 우리나라 증시가 전 세계에서 뭐 가장 많이 빠진 증시라고 또 하죠. 많이 못 오른. 자, 그러면 어, 그동안, 어, 많이 못 올랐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 또 가파르게 또 다른 증시에 비해서 또 가파르게 많이 올라갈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음, 지금부터 아래로는, 어, 싸고 좋은 회사들이라면 충분히 받아가기에 나쁘지 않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제가, 아, 항상 하는 말 중에서, 어, 보면, 어, 없어지지 않을 회사, 어, 사라지지 않을 회사라면 반드시 올라간다. 어, 이 상승과 하락의 사이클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어, 하락이 있으면 상승도 반드시 존재한다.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상승 구간을 맛보기 전에 이런 하락 구간에서 여기 시간이 길어지면 이런 구간에서 항상 다 털려나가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어려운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시장이 좋거나 나쁘거나 관계없이 최대한 바닥에 싸고 실적이 좋은 회사를 어, 분산 투자하고 분할 매수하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내가 아무리 좋은 회사를 잡았더라도 어, 시장이 빠질 때 종목이 같이 빠지면은 어, 매수하기 전에는 그렇게 좋아 보였던 회사도 어, 실제 계좌에서 파란색이 보이면 그렇게 안 좋은 회사로 바뀌는 게 사람 마음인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조금 견뎌낼 수 있어야 하지 않겠나. 그게 아니면 데이 트레이딩, 뭐 scalping 뭐 이런 거밖에 할 수가 없잖아요. 뭐 떨어지자마자 뭐 바로 팔아야 되는, 어, 또는 뭐 오르자마자 짧게 또 팔아야 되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률과 수수료 부분을 다 감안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역량이 없으시다라고 하면 그런 매매는 수수료만 해도 계속 어, 수익을 갉아먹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저는 최대한 손절을 할 필요가 없을 만한 종목을 싸게 잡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내가 생각했을 때 회사의 가치가 일만 원 정도를 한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 회사가 지금 오천 원이다. 그러면 엄청 싸게 살 수가 있는 기회인 거죠. 어. 만약에 뭐 샤넬백이 만 원인데 지금 오천 원에 한다. 어, 명, 명품이고 진품이다 라고 하면 미친 듯이 사겠죠. 근데 주식은 어, 만 원짜리인데 지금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어, 더 떨어질까봐 어, 못 사죠, 맞죠? 이게 만약에 명품이었다면 이게 오천 원인데 또 불구하고 아, 만 원짜리가 오천 원 됐으면 난리가 날겠죠. 근데 만약에 삼천 원이 됐다. 그러면 더 미친 듯이 사겠죠. 근데 주식은 그렇지 않다. 어, 사람들의 인식이 대부분 그렇죠. 이유는 더 빠질 것 같아서. 맞죠? 만 원 하던 게 지금 오천 원이 되었는데 이게 삼천 원이 되고 천 원이 되고 할 것 같아서 못 사는 거다, 맞죠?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만약에 적정 주가가 만 원이다. 근데 어, 이렇게 적정 주가 이상으로 고점을 치고 어, 날라갔던 종목은 반드시 떨어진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떨어지는데 그 떨어지는 폭이 과도하다. 아, 과도해서 내가 생각했던 가치 이하로 떨어져, 떨어지는 구간이 나온다. 아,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오천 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어, 부터 나는 어, 충분히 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샀는데 여기서 더 빠지는 거에 대해서 어, 상당히 우려하는 거죠. 근데 사람이 어, 신도 아니고 고점을 맞출 수 없듯이 저점도 맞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점을 모르기 때문에 나눠 산다. 그럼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떨어지는 걸 감안해서 나눠 산다. 이런 개념이 적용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나눠 샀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상황이 도와주지 않는다. 그래서 더 빠질 수도 있는 거죠. 맞죠? 자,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나눠 샀는데 그럼에도 부-, 어, 불구하고 더 빠졌다. 그러면 어, 같은 계좌에서 평단가를 낮춰서 물량을 늘리는 매매를 하지 않고 어, 각기 다른 계좌로 평단가를 낮춰서 어, 매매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런 식으로 계좌가 다르고 각각의 평단이 모두 어, 다르다. 어, 그러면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없어지지 않을 만한 우량한 회사라면 어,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진 종목이라면 반드시 사이클이 돌기 때문에 이 하락 사이클에서 결국 이렇게 돌아가는 나, 나가는 순간이 무조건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런 순간을 안다라고 하면, 이런 구간들이 나올 것이라는 걸 안다라고 하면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은 무조건 기회가 되는 거죠. 왜냐, 우리가 저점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떨어지는 구간 안에서 잡아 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떨어지는 구간 안에서 잡아 나가기로 마음을 먹었더라도 실제로 내 계좌에서 마이너스가 이렇게 어, 떨어지는 걸 보면 내 계획은 온데간데 없고 내 어, 무너진 멘탈이 어, 내 계좌를 어, 갉아먹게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어, 저는 어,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 만한 종목, 무조건 떨어졌을 때 어, 오히려 더 기회가 어, 주어진 종목이다 라고 판단될 만한 우량한 회사를 매매하는 것이 가장 어, 좋은 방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우리가 저점을 알 수 없다는 말은 어, 저점을 알 수 없다는 말은 타이밍을 알 수 없다는 말과 동일한 거죠. 자, 타이밍을 알 수 없다는 거는 시간을 맞출 수가 없다. 어, 시간을 맞출 수 없다는 거는 내가 산 지점으로부터 언제 올라갈지를 모른다. 알 수가 없다. 맞죠? 내가 사자마자 올라갈 종목을 안다라고 하면 그 종목만 사면 되는데 그런 종목만 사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반드시 내가 산 지점부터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게 당연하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게 정상적이겠죠. 근데 어, 떨어졌다 올라가는 게 정상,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은 당연하지 않게 받아들인다. 어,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저는 어, 떨어지는 게 당연하고 떨어지는 게 즐거울 만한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어, 결국은 올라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차트에 프로텍이라는 종목이 떠 있으니까 본다면 이 종목도 차트를 딱 봤을 때 어, 여기 급등했던 적이 있었죠. 근데 급등의 과거를 보면 한참 아래에 존재한다, 맞죠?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쭉 빠지죠. 맞죠? 그러면 이렇게 많이 빠졌으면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갈 기회를 보게 되는데, 내가 만약에 지금 자리가 싸다라고 해서 샀는데 여기가 저점일지 아닐지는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다. 더 빠질 수도 있다. 근데 더 빠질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살만한 종목인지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차트를 좀 더 늘려보면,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자, 여기, 어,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하락부터 여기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는 요 구간, 어, 볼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는 요 구간, 어, 여기, 여기부터 떨어지기 시작한, 어, 여기부터 떨어지기 시작한 자리죠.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어, 요까지가, 어, 요 팔 개월 걸렸죠. 맞죠? 여기서부터 횡보, 횡보 기간이 팔 개월, 그리고 반등 기간이 이 개월, 그리고 다시 반등했던 자리를 모두 반납하는 하락이 나오, 나왔죠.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다시 급등이 나왔다. 맞죠? 자, 이렇게 항상 급등의 과거를 보면, 어, 고통을 안겨주는 시간이 반드시 존재한다. 어, 그러면 지금도 보면 상승 이후에 큰 하락이 나왔죠. 어, 그리고, 어, 이 고통의 시간이 여기부터 본다면, 어, 육 개월이고, 여기부터 본다라고 하면 일 년이 넘어가는 시간이다. 맞죠? 어, 여기부터 하락을 시작했으니까 맞죠? 그러니까 뭐 떨어지는 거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 아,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이렇게 했으면은 뭐 고통의 시간이 없겠지만, 일반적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사서 이렇게 팔고를 매번 할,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없겠죠. 그리고 만약 여기서 좋은 실적이 나왔다면 반드시 여기서 또 사서 이렇게 물리는 과정이 나왔겠죠. 자, 그래서 음, 중요한 거는 이렇게 떨어지는, 어, 과정이 과하다라고 판단되는 지점을 일단 찾아야 될 것이고, 그 과하다라고 생각되는 지점에서 회사를 봤는데, 어, 실적이 상당히 좋더라, 어, 또는, 어, 회사가 없어질 만한 가능성은 잘 보이지 않더라. 어, 그래서 나는 이런 종목을 한번 해보고 싶겠다. 어, 또는 무조건 해야 될 것 같다 라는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 매수를 시작했으면, 음, 반드시 여기서부터, 어, 매수를 시작하려고 하는 지점부터 나눠서 사야 된다.
그리고 어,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낮추든 뭘 하든 개인적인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어, 분산해서 다, 각기 다른 계좌에서 떨어지는 구간마다 어, 나눠 산다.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어, 거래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지금 상승을 시작했던 어, 요 지점까지 다 내려왔죠. 그러면 어, 그 전에 저점이 여기 내려왔죠. 그러면 요 구간 안에서 나눠 사봐야겠다. 이렇게 계획을 짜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더 빠지면 어, 더 빠지면 이제 분산해 봐야 되겠다. 요 밑으로 빠지면 어, 그러면 나는 어, 거기부터 요까지는 분산 투자로 어, 아, 분산 계좌를 통해서 매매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볼 수가 있겠죠. 근데 어, 이만 사천 원부터 여기 저점이 만 원이네. 어, 요까지 이렇게 빠지는 어, 한 육십 퍼센트나 되겠네요. 맞죠? 이렇게 많이 빠지는 구간을 나는 어, 할 수 없다 라고 하면 손절을 잡고 거래하거나 아예 매매를 하지 않거나 둘 중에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저는 어, 어, 이 종목이 그, 이 정도 빠질 때까지도 나는 뭐, 어, 뭐 걱정이 되지 않고 오히려 더 기쁜 마음으로 더 살 수 있다라는 종목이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계적으로 떨어지는 구간마다 받아 나가야 되겠죠. 근데 요거는 매매 방식의 차이가 어, 될 텐데 이런 방식이 어, 저는 맞다라고 보는 거고 맞지 않다라고 보는 사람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저는 어, 많이 빠진 자리에서 회사의 실적과 가치를 보고 어, 분할 매수를, 그리고 분할 매수 이후에 또 하락했을 때는 분산 투자를, 어, 아, 분산 계좌를 활용할 만한 종목이 맞는지 아닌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맞다라고 하면 어, 떨어지는 구간에서 계속 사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어, 뭐 요 정도 설명을 드리고, 음, 그리고 오늘, 음, 분산 계좌에서 어, 몇 종목이 매도가 되었는데, 어, 우양이라는 종목이 분산 사 번까지 매수가 되었어요. 어, 분산 사 번까지 매수가 되고 오늘 일 차 매도가 진행이 되었다. 어, 이 종목은 지금 뭐 실적이 뭐 뛰어난 건 아닌데 매출액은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뭐 핫도그 관련 어, 해가지고 뭐, 어, 해외 매출 증가 뭐 이런 부분들, 공장 증설 뭐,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음식료 섹터가 뜨면 이 종목이 앞서 대장으로 움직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에도 음, 음식료가 움직이면 이 종목이 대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진 거, 어, 지금 상승 시작했던 자리까지 다 빠졌죠. 자, 그래서 뭐 요 정도 아래서는 뭐 적당히 빠지는 구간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으로 저는 매매를 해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전에 봤던 프로텍이라는 종목도 밑에 사서 지금 사고 팔고 반복을 하고 있죠. 사고 팔고 사고. 어, 그래서 어, 저는 뭐, 어, 특별히 실적에 문제가 없고, 어, 그리고 주가가 많이 빠져 있고 차트의 위치가 낮은 위치라면 어, 가능하면 분산 계좌를 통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음, kodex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자, 요, 요것도 보면 어, 요날 어, 제가 뭐 매수 이야기를 드렸었죠. 어, 종목이 무서우면 지수를 산다. 그래서 지수가 많이 빠지면 이렇게 사는 거죠. 많이 빠져서 오늘 어, 튀어 올라오길래 어, 위에서, 어, 위에서 팔고 다시 바로 사, 가, 가격이 비슷한 가격이죠. 그래서 가지고 있던 물량을 전부 다 던지고 어, 그 물량의 어, 절반 정도만 다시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샀어요. 왜냐? 뭐 지금 시장이 상승인지 하락인지는 알 수가 없는 과정인데 적정한 수익이 나왔으면 적정한 수익을 챙긴다 라는 생각으로 올라온 자리에서 수익을 챙기고, 어, 근데 어, 다 가, 어, 다 팔았는데 어, 계속해서 올라가면 아깝죠. 그러니까 다시 어, 매도한 거의 절반을 다시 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유는 어, 어차피 떨어지면은 계속해서 살 분산 계좌를 통해서 저는 살 계획인 거고, 올라갔을 때는 없으면은 아쉽겠죠. 그래서 없을 때 아쉬움을 덜어내기 위해서 어, 수익을 챙겨놓고 다시 샀다. 그러면 이미 수익을 챙겨놓은 상태에서 다시 사는 거기 때문에 떨어져도 또 걱정이 덜 되겠죠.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어, 분산 계좌를 통해서 어, 지수 상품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매매를 할 계획이다. 어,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뭐 계속 살 계획이다. 어, 왜냐? 어차피 지수는 조정이 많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상승으로 돌아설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 하고 있기 때문이고, 어차피 지수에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사면 어, 결국에는 어딘가에서 돌아, 돌아서는 자리가 나온다. 이 백 퍼센트의 확률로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수 상품은 계속해서 하락 구간에서는 매매할 계획이고, 그리고 어, 많이 빠진다. 아, 그럼 많이 빠지는 구간에서 저는 어, 매수 금액을 배수로 올려서 어, 또 더 사면 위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다라고 하면 아래에서는 마이너스 오, 아, 플러스 오 퍼센트만 나도 물량을 배수로 사면 수익금과 아, 손실금이 똑같겠죠. 그래서 어, 어차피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하, 어, 생각을 하고, 어, 어차피 어, 올라갈 것이라면 떨어지는 구간이 무조건 기회다. 근데 어, 내가 샀던 시, 어, 시점보다 많이 빠졌다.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죠. 어, 그리고 더 많이 살 수밖에 없게 되는, 어, 어, 상황이 나온다. 저는 그렇게 보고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여기 보면 음, 제가 어, 해외 선물 관련해서 프로그램을 어, 계속 만들고 있는데, 음, 저번에 어, 나스닥 가지고 매매하던 것들을 조금 어, 수익금만 좀 보여드렸었죠. 근데 이게 어, 하나 상품 하나로 어, 거래하던 거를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요 항생까지 총 일곱 개, 음, 일곱 개를 지금 동시에 어, 만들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음, 하나 가지고 어, 뭐 월, 일, 월 천만 원씩 버는 것보다 여러 개로 더 많이 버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음, 매매보다는 일단 어, 조금 더 어, 완성도 높은 프로그램을 어, 여러 개 만들어서 여러 개를 동시에 돌리는 게 어떤 거는 손실 나더라도 어떤 거에서는 만회를 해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일단 개발 쪽으로 좀 더 어, 올해는 어, 지금 삼 분기까지는 개발 쪽에 초점을 두고 개발을 다 하고 다시 매매를 시작하는 걸로 지금 계획을 좀 중간에 바꿨어요. 어, 그래서 아마 사 분기 그리고 내년 되면은 어, 생각했던 어, 목표 계획들이 실현되는 순간들이 나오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나스닥에서 매매법이 어, 다섯 가지, 그리고 항생, 그리고 엔화 뭐 이렇게 총 일곱 가지를 만들고 있는데, 어, 추후 국산과 골드, 뭐 여유가 된다면 구리 등등 추가적으로 상품을 계속 늘려나갈 생각이에요. 일단은 올해 목, 어, 이번 목표는 일단 일, 이거 일곱 개를 완성시키는 거고, 어, 뒤에 추가되면 한 열 개대, 열 개 수준에서, 어, 아마 만드는 게 끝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 어, 계획대로 다 잘 만들어지고 모든 게 성공한다라고 하면, 어, 선물에서, 어, 만들어진 수익을 주식 쪽에서, 어, 지수 상품을 가지고, 어, 반복적인 매매를 하는, 어, 어차피 프로, 주식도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이티에프, 어, 지수 상품 이티에프를 가지고 또는 배당 상품을 가지고 좀 반복적인 매매를 하는, 어, 그런, 음, 걸 만들지 않겠나. 어, 아, 만든다기, 아, 만드는 거는 이미 만들어져 있으니까 거래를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지금 만들고 있는 선물 프로그램이 저한테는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이게 되면, 어, 내년부터는 뭐 주식 종목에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어, 분산 계좌 한 삼십 개 정도, 어, 지금 삼십 개가 되려면 내년 말은 돼야 될 것 같아요. 한 삼십 개 정도에서, 어, 어느 정도 하락한 지점부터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빠질 때마다, 어, 프로그램으로 분산 계좌를 통해서 매매하는 식으로 어, 그렇게 걸어두면 뭐 알아서 사고 팔고 할 테니까 어, 그렇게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다. 어, 요, 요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이거는 제가 완성이 되면 아마 저녁 시간에 어, 거래하다가 어, 제가 어떻게 어떤 식으로 매매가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어, 한번 어, 공유를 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 일단은 성공을 해야지 공유를 할 수가 있겠죠. 성공이 안 되면 뭐 공유를 할 수가 없는 거고. 자, 아무튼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항상 주식시장에 대해서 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어, 시장이 항상 오르기만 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다. 항상 하락과 횡보 이런 구간들이 반드시 존재하고 상, 실제 상승 기간보다 하락 횡보 기간이 더 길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시간을 그렇게 조급하게 짧은 기간 뭐, 어, 시간을 정해두고 매매하지 않고 어, 결국 올라갈 만한 종목을 거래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마인드의 차이고 거래 방법의 차이인데 어떤 게 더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각자 자기한테 잘 맞는 매매법을 찾아서 그거에 맞게 꾸준하게 시장에서 도태되지 않고 살아만 남아 있다면 결국 상승장은 반드시 돌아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입니다. 자, 어, 오늘 반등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서 어, 꼭 우리도 어, 지수가 지금보다 뭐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해주는 날이 오기를 희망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